조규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1년 8개월을 쉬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정말 오래 쉬어도 한 3, 4개월 정도거든요. 잘라내고 잘라내고 붙이고 붙이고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좀 다듬어서 해결이 될 만한 상태면은 회복 되게 빠릅니다. 사실 2, 3주면은 거의 다 회복을 해요. 근데 1년 8개월이나 걸렸다라는 거는 아마 어떤 종류의 합병증이 있었을 것 같고요. 보충 자료를 봤었는데 감염이 있어서 그 감염을 다시 치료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수술 후 감염이라는 거는 참 낮은 확률이지만, 그리고 그 확률을 더 줄이려고 의사들과 여러 이제 의료진들이 노력을 하지만 정말 낮은 확률이지만 있긴 있습니다. 그 조규성 선수도 얼마나 뭐 좋은 병원 알아봐서 잘 갔었겠습니까? 그런 데서 정말 신경 써서 잘한다도 감염이 생기긴 생깁니다. 그래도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조규성 선수도 나았잖아요. 오래 걸려서 그렇지. 또 잘 치료하고 우리가 신경을 잘 쓰고 여러 번 치료를 해야겠지만 그래도 나을 수 있는 병이긴 합니다.